잠시만요, 잠시만요. 잠시만요, 잠시만요.
So show me your move. Let go.
갈게요.
Yep. Wow. Wow.
아니 근데 아니 참, 나 진짜 예상치 못했어.
Wow, let's get it.
앵콜, 앵콜.
Wow.
와, 안 보여, 주먹 안 보여.
지금 일단 와.
아 귀여워. 아 귀여워.
네, 아, 앞으로의 네.
네네네.
포부가 어떻게 되는지 마무리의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앞으로의 포부요? 저한테 포부 그런 거 없어요. 끌린 대로.
즐기는 대로.
저 그냥 끌린 대로 살 뿐이에요.
오, 멋있다.
바짝 메이크업인데요?
아 이게 펀치의 컨셉이구나.
아니 그게 아니라 펀치 컨셉을 그냥 펀치 한 대 맞은 것 같은데. 펀치 컨셉을 그냥 펀치 한 대 맞은 것 같은데.
아 이게 펀치의 컨셉이라면 뭐.
아니 사이다 왜 마셔?
그치.
그러니까 사이다인데 그러니까 너랑 나랑 무슨 사이다? 그러니까 사이다인데 그러니까 너랑 나랑 무슨 사이다? 그러니까 콜라 몰라.
PC방 보는 것 같아.
콜라 몰라.
그러니까 콜라를 모른다고요. 콜라 몰라.
그러니까 그러니까 형이 뭔 얘기, 그러니까 형이 뭔 얘기하는지 지금 몰라.
너랑 나랑 무슨 사이다? 그냥 나 몰라 패밀리.
그냥 나는 코알라.
그냥 나 몰라 패밀리.
나는 코알라.
그냥 너는 그냥 내 랩을 듣고 피가 말라.
코알라.
너는 그냥 내 랩을 듣고 피가 말라.
그러니까 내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.
아니 뭐 라인 배틀이야 뭐야.
아니 그냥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. 오케이. 아니 그냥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. 오케이.
밀리고 있어요 지금.
아니지, 밀리고 있는 게 아니지.
아니지, 나는 그냥 빌리지. 아니지, 나는 그냥 빌리지.